놓아버림은 포기가 아니라 본질을 신뢰하는 힘이다. 오늘 당신의 삶은 어떤 에너지를 담고 있을까요? 타로가 전하는 오늘의 우주 메시지를 들어보세요. 2025년 9월 6일 데이에너지 리딩 오라 마인드 마스터링 메인 카드, 소드 4 카드, 휴식과 재정비. 소드 4 카드는 전투 중 칼을 내려놓고 잠시 침묵 속에 누워있는 기사를 그리고 있습니다. 오늘 당신은 잠시 멈추어 고요히 내 안의 중심을 돌아보는 에너지입니다. 이 멈춤은 나약함이 아니라 본질을 신뢰하는 준비입니다. 좋은 카드, 소드 9 카드, 불안, 걱정. 소드 9 카드는 밤에 홀로 불안에 잠 못 이루는 모습으로 실제보다 훨씬 크게 증폭된 마음의 그림자를 상징합니다. 우주는 지나친 생각은 불안을 불러오며 이는 현실을 바꾸지 못한다고 조언합니다. 놓아버릴 때 평화와 길이 드러납니다. 오늘의 우주의 메시지, 본질을 신뢰하고 생각을 놓아버려라. 평화가 풍요의 문을 연다. 에너지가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. 오라 마인드 마스터링.